오늘 2월 18일 오후 1시 2분입니다. 보시는 거는 리플 차트고요. 바이낸스에 있는 리플 차트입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다른 피보나치, 뭐 똑같습니다. 피보나치로 하는 건데 좀 다른 시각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요걸 좀 그려놨고요. 그거 드리기 전에 <clears throat> 저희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알림 설정으로 좀 바꿔주세요. 뉴스를 먼저 보면 리플이 이제 좀 떨어졌었죠. ETF 가능성이 조금 하락했다. 그러니까 가능성이 하락한 거예요. 가능성. 그러니까 지금 심사 중이죠. 증권거래위원회에서 공식적으로 접수를 했다고 말을 했고, 근데 이제 접수 중인데 심사 중인 것 같은데 2025년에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약간 떨어졌다고 하네요. 근데 어디까지나 이제 기사니까 너무 이제 막 신뢰하거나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clears throat> 승인 가능성을 예측하는 이제 폴리마켓 여기 데이터에서 이제 승인 가능성이 81에서 78%로 하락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투자자들이 이제 관련 파생 상품에서 자금을 회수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뭐 기사가 떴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상승 중에 눌림으로 보면 되고, 또 한편으로는 기사가 이렇게 떴는데 2025년 기관 도입이 되고 토큰화로 성장한다. 그 다음에 디지털 자산 대전환기를 맞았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어떤 한쪽은 이제 약간 우울한, 한쪽은 장밋빛 이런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참고를 하시되 양쪽 전부 다 뭐 맹신할 필요는 없어요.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지금 이거를 리플 바이낸스 차트인데요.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피보나치를 그을 때는 이제 저점 부분과 고점, 그러니까 저점과 고점이 확인이 돼야 피보나치를 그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봉에서 이제 조금 보면은 여기 저점 부분을 요 정도로 잡았어요. 제가 2021년도에 이제 크게 상승했다가 계속 조정을 보이다가 이제 저점이 더 이상 안 깨지고 올라간 지점, 거기를 지금 최저점으로 잡고, 그 다음에 여기 1월 16일이죠. 그러니까 상승이 계속 나왔었는데 1월 16일 날 여기 고점 터치하고 계속 흘러내려다가 피보나치를 보면 0.5 구간, 그 다음에 618 구간, 여기를 좀 중요하게 보는 그 트레이더들이 많죠. 그래서 저도 요 관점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쭉 올라오다가 이제 저점과 고점이 확인된 상태에서 피보나치를 그린 다음에 이게 차트가 0.5까지 눌렀죠. 누른 다음에 꼬리 말아 올리면서 0.382 구간은 위로 이제 향해서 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제가 뭐 이런 식으로 매물대도 많다, 그 다음에 상승 중에 갭도 생겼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지금 이게 하락으로 전환이 되려면 일봉상 지금 market structure가 지금 올라오다가 이렇게 됐죠. 근데 이 몸통이 여기를 하방을 돌파를 하고 눌러야 하방이 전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렇게 지금 저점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보이는 거는 쌍바닥도 보이고, 그 다음에 market structure 상으로 계속 고점을 높이는 상태. 그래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데는 최소한 여기까지는 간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뭐 한 3.4달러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돌파를 하고 누르면 다시 가겠죠? 그래서 제가 좀 혼자 많이 쓰는 적인데 0.25 구간을 저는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4.17달러까지는 무난하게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올 때마다 계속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피보나치가 이게 일봉, 그러니까 100% 다 먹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추세를 보고 상승 흐름이 나왔다, 그 다음에 뭐 하락 흐름이 나왔다, 이거 전체적인 추세를 보고 천천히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특히 현물 같은 경우에는 뭐 배율을 쓰고 하는 선물과 같은 경우가 좀 다르기 때문에 1배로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리고 매수 방향, 그러니까 선물로 치면 롱 포지션만 계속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편한데 어떻게 보면 약간 지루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횡보장이 오면, 횡보나 하락 조정장이 오면 선물은 이제 숏으로 대응을 해가지고 수익을 hedging하면서 이제 나가면 되는데, 그 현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율이 없죠. 그러니까 내가 뭐 100만 원을 투자해도 100만 원 가지고 이제 하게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1배 개념이기 때문에 좀 지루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고점, 정확하게 여기 고점을 뚫었죠. 뚫고 지금 누른 상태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저점을 깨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 꼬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여기에 모여있는 유동성을 얘가 다 흡수했다고 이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 캔들은 완성이 된 다음에 이게 유동성을 흡수를 했는지 아니면 이게 market structure가 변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ICT 매매법이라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break of structure가 되겠죠. 예, BOS라고 표현을 합니다. 보통 BOS. Structure가 깨졌다. 다시 위로 돌파를 했다. 만약에 이게 하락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면 CHOCH라고 Change of Character라는 표현을 써요. 네, 근데 그거는 아직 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만약에 이제 유튜버 외국 사람들 거 많이 보는 사람들은 그런 표현을 쓸 거예요. 저도 처음에 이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BOS가 뭐고 뭐 CHO, CH가 뭐고 뭐 로우 하이, 뭐 로우 로우, 그러니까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차트를 좀 줄여서 보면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저점을 깨지 않고 최소한 이게 기대를 하는 지점은 여기입니다. 이전 고점까지는 누르고, 그러니까 도달한다고 보고 있어요. 만약에 얘가 여기까지 도달했는데 흘러내릴 수도 있죠. 여기가 이제 성격이 변하면서 market structure가 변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 올라왔던 고점, 저점이 또 생길 거 아니에요? 지금 누르고 있으니까 이게 만약에 올라가면 여기가 저점이 되겠죠? 그러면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를 깨게 되면 성격이 변하는 겁니다. 그럼 시장 구조가 바뀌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한 지금 1차적으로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는 3.4달러 부근입니다. 이전 최고점. 그래서 지금 내려올 때마다 그냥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돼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누를 때마다 thank you 하고 사시면 돼요. 그쵸? 그리고 이평선을 켜보면 지금 올라탔죠? 제가 이격도 개념도 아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게 캔들과 이평선이 좀 멀어지면 붙으려고 하고 붙어 있으면 다시 멀어지려고 한다. 근데 지금 매수 방향으로 지금 골든 크로스가 이게 내일 아침에 만약에 요 상태대로만 마감이 된다고 해도 골든 크로스 확정입니다. 그러면은 일봉상에서 골든 크로스 확정이라고 하면 힘이 대단히 센 구간에서 아, 그럼 상승으로 시작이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눌림 구간에서는 추가로 계속 들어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RSI도 보면은 뭐 50 부근에 있긴 하지만 기준선 위로 올라타가지고 지금 눌렀죠. 예, 그래서 요게 오늘이나 내일 뭐 양봉이 하나 크게 세게 나와주면 상승이 그 다음부터 좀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clears throat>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요 저항 라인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 alt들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랑 같이 보면 좋은데 이더리움이 아직 움직이지는 못하고 있어요. 많이 움직이지는 못하고 있지만 계속 도전을 하고 있죠. 여기 장기 이평선 부분까지 올라가려고 지금 계속 찌르는 중입니다. 고점을 약간씩 꼬리가 높이는 상황이죠. 저점도 계속 높아지고 고점도 같이 높아지고, 그쵸? 그래서 이런 캔들이나 이런 것들만 봐도 어느 정도 내가 방향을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들어가는 타점을 내가 정확하게 하지를 못하겠다. 그쵸? 예, 그리고 뭐 이런 피보나치도 설정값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많으시죠? 예, 그런 분들 보시면은 저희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제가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관련 문의 링크 남겨놨어요. 여기 네이버 폼으로 들어오시는데요.
본인 해당되는 거, 원하시는 거, 전자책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무료 강의 해놓은 게 기존에 두 개가 있어요. 그거 말고도 내일 저녁 7시 반에 또 하죠. 예, 그거 원하시는 분들은 시간 맞춰서 저희가 줌 링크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나눠드리니까 그때 시간 맞춰서 들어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이제 관점 공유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현물만 하는 게 아니라 그랬죠. 저희 소통방에 한 2,800분 정도 계시는데 선물로도 계속 지금 타점이 나가니까 본인 시간 되실 때, 그 다음에 본인 관점이랑 맞아 떨어진다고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어느 정도 이런 관점으로 얘기를 할 거다 이렇게 다 파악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나도 모르다가도 지금 제 영상 보시고 아니면 들어와서 강의 들어보시고 연습하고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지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사실 이 차트의 테크닉적인 거는 뭐 대단히 어려운 게 아니고요. 누구나 어느 정도 머리만 있으면 누구나 한 2주 정도면 다 마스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차이가 나는 건 뭐냐면 경험이에요, 경험. 그러니까 뭐 다른 돈 많이 번 트레이더들이 얘기를 많이 하죠. 경험이 많이 쌓여야 된다. 근데 기본적으로 어떤 기술을 가지고 어떤 지점에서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시겠잖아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술, 뭐 테크닉 이런 것도 알려드리긴 하지만 그게 사실 중요한 거 아니거든요. 예. 경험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지점에서 이거는 보통 이렇게 흐르더라. 차트는 거의 뭐 쌍고점이나 쌍바닥 이런 패턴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지점에서는 이렇게 올라갔고 이 지점에서는 이렇게 떨어졌다. 이런 거를 패턴화 시켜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관점 공유도 해드리고, 그게 본인하고 안 맞으면 안 들어가셔도 돼요. 근데 저희가 그런 것들 거의 대다수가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꼭 신청하셔가지고 들어오셔서 같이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사는 좋은 기사도 있고 나쁜 기사도 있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ETF 관련해가지고 리플 ETF 관련해가지고 미국에서 뭐 적극적으로 추진을 할 수도 있고 뭐 안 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 또 리플 CEO가 저기 들어가 있죠. 지금 백악관으로. 예, 거기서 또 활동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리플의 특성상 은행 결제, 무역 송금 결제 이런 거에 특화된 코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XRP는 이제 수수료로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RLUSD를 송금하는 데 들어가는 수수료로 쓰이고 소각됩니다. 그래서 가치를 유지하는 그런 형태고요. 은행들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되면 유저들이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XRP의 어떤 가치나 이런 것도 많이 높아질 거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는 차트, 그러니까 그런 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상승 추세 중에 눌림이다. 그리고 다시 눌림 이후에 상승 전환될 그런 지점에 와 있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고, 단기적으로는 3.4달러 부근, 그 다음에 이번 불장 4.17달러를 넘으면 뭐 좋겠죠. 예, 근데 일단은 다음 목표가는 4.17달러까지 보고 있으니까 그렇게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고, 업비트 차트 가볼게요.
업비트도 똑같은 방식으로 피보나치를 그었습니다. 그래서 지지 매물대 돌파를 했고 현재 지지받는 모습이고요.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 일단 5,004원까지 가고 그 다음에 6,081원. 이게 제가 좀 다시 그리다 보니까 1원 차이가 났는데 6,080원 부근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목표는 저는 6,080원까지는 쭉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3,356원이 깨져버리고 종가 마감을 하게 되면 하락 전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위로 누를 때 이제 손절을 하고 나와야겠죠. 예, 그런 전략으로 이제 매매 전략을 짜시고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순간순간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 상승장이 이제 시작될 것 같은 좀 조짐이 보이거든요. 알트들도 바닥에서 기는 것들이 좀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그런 것들 전체적으로 파악을 그런 개념으로 파악을 하시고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꼭 신청하셔서 같이 수익 보시는 그런 매매 하시면 좋겠습니다.